그래요. 무급휴가입니다. 올해 일월 정규직으로 전환하신 분인데 두루누리 일자리 안정 자금 받을 예정인데, 첫 번째, 삼월 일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 무급휴가 시 보험료는 어떻게 처리해야 하나요?
요것도 말씀드릴게요.
네.
일단 지금 휴가입니다.
네.
휴가 기간 동안에 사 대 보험은 그냥 기존대로 계속 내는 겁니다.
네.
기존대로 계속 내는 거고, 다만 다음 연도 삼월 달에 사 대 보험은 정산하게 됩니다.
네.
그래서 요 기간 동안에 무급이 된다 그러면 그 기간 동안에 급여가 낮아지겠죠.
네.
그럼 보험료를 주게 되죠.
네.
이거는 다음 연도 삼월 달에 하는 거고, 요번에 매월 신고할 때는 그냥 있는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.
네. 두 번째, 무급휴가로 월급 계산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?
지금 삼월을 기준으로 얘기하면 만약에 삼월 달 월급이 백만 원이다.
네. 네.
근데 그 중에서 십오 일은 무급이고 십육 일은 유급이다 라고 하면 그 백만 원 곱하기 삼십일 일분의 십오는 제로, 십육만 지급하면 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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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백만 원 곱하기 삼십일 일분의 십육 해서 지급하시면 됩니다.
네, 그렇죠. 아니, 삼십 일로 기준으로 하면 한 반 정도 지급하면 되는 거네요.
그렇죠. 그렇죠.
만약에요. 무급휴가 삼 번 진행 시 지원받은 것에 대한 불이익은 없나요?
어, 불이익이 있다라고 하면 딱 하나죠. 고용 유지 의무가 있죠. 근데 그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휴직을 하고 나서 한 달간입니다.
네. 네.
한 달간만 고용 유지하게 되면 다른 불이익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
네. 추가로 지원받을 수 있는 게 있나요?
지금 국가로부터 지원받을 수 있는 것은 요게 거의 유일하고, 또 간접비라고 해서 국가로부터 지원받는 게 있는데 그것은 유연근로시간제라고 해서 근로시간을 조정하는 경우에 국가의 그 사대보험 등 간접비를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는데 학원하고는 뭐 어울리지가 않는 제도입니다.
네. 네. 네.
학원에서는 이 뭐 출퇴근 시간을 조정하고 그게 가능하지가 않은 제도이기 때문에 지금 유일하게 지금 이 코로나 십구 사태로 지원받을 수 있는 것은 요 하나 고용유지지원금이 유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